십이월 첫째 주 온라인 연합구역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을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의 삼 차 재확산으로 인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연합구역 예배를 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저희들의 중심이 주께로 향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치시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오 장 이십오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구약성경 다니엘서 오 장 이십오 절로 삼십일 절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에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 바가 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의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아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과 파우스트라고 하는 세계적인 걸작을 썼던 괴테는 독일 최고의 낭만주의 작가입니다. 그런데 그는 철학자였고 과학자였고 바이마르 대공화국의 재상을 지냈던 사람입니다. 남들은 한 가지도 이루지 못했던 것을 그는 여러 가지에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세계적인 문학가였고 철학자였고 과학자였고 한 나라의 재상으로도 활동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많은 사람에게 존경을 받으면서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세상을 떠나기 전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행운아라고 합니다. 좋은 환경, 훌륭한 교육, 성공적인 삶, 불행을 모르는 인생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나 자신은 한 번도 생각한, 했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겉으로 볼 땐 성공적인 삶을 살았고 많은 사람의 부러움을 샀지만 내면적으로는 한 번도 행복한 적이 없다고 고백을 했다고 하는 점입니다. 오늘은 연합구역 예배일입니다. 코로나 삼 차 확산으로 인해서 온라인 구역 예배를 드립니다.
세상은 흔들려도 우리의 예배와 영성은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왕이었던 벨사살 왕이 큰 잔치를 베풀고 연회를 즐기는 중에 벽면에 큰 손가락이 나타나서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런 글자를 썼습니다. 그 글자의 내용을 보면 메네 메네란 말은 숫자를 센다는 말이고 데겔이란 말은 저울에 달아보니 가볍다 그런 뜻입니다. 우바르신이란 말은 우란 말은 그리고란 말이고 바르신이란 말은 베레스란 말인데 그 단어에 복수가 되는 겁니다. 이 말은 나눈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당신을 달아보니 하나님 볼 때 부족해서 당신의 나라를 나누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넘겨주겠다, 이런 하나님의 사인인 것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그는 실패사, 실패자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거룩한 도구를 속되게 사용했기 때문이었다고 하는 점입니다. 이 다니엘서 오 장 삼 절로 사 절에 보면 이 벨사살 왕은 사람들을 모아서 술을 마시면서 즐기다가 갑자기 예루살렘 하나님 성전에서 가져온 은과 금 그릇을 가져다가 그 그릇에 술을, 술을 다 마셨습니다. 그 후에 금은 각종 금속으로 또 나무와 돌로 만든 신을 찬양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졌던 거룩한 도구를 가지고 그것을, 그 성물을 쾌락의 잔으로 사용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것이고 너는 가볍다라고 평가받은 것입니다. 안산에서 크게 목회를 하면서 우리 교단의 교계 원로이면서 아주 유명하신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어릴 때부터 폐 때문에 그 고생을 하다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만 사서서 큰 역사를 이룬 목회를 했습니다. 이분이 어느 날 동네 어르신들을 모아놓고 이제 식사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스님도 있고 기관장들도 모이고 유명 인사들도 모인 자리였습니다. 주민잔치였던 것입니다. 그 주민들 중에서 어떤 분이 스님과 목사님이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스님이 대표 기도를 하면서 식기도를 합니다. 아, 열심히 기도한 다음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예의 바르게 하나님과 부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사님 기도할 차례인데 목사님이 순간적으로 고민을 했습니다. 스님이 배려해 준 건 고맙기는 한데 그런데 나도 따라서 그렇게 기도하면 이단이 될 것이고 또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고만 말하면 동네 사람들이 나를 옹졸하게 보면 어떡할까 생각을 했답니다.
그렇지만 섞을 게 따로 있지. 그러면 안 되겠다 생각을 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민을 위해서 기도한 다음에 그냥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주민들의 많은 사람들이 합창을 하듯이 아멘 이렇게 아멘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자기도 놀랐다고 합니다. 세상엔 섞을 것이 있고 섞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한 해를 마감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건강과 환경과 기업과 가족과 시간, 이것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주신 것을 거룩한 곳에 사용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벨사살은 거룩한 것을 속되게 사용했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버림받게 되었은 것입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우리의 몸과 시간과 우리의 모든 환경과 조건은 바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사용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벨사살은 교만하게 행했다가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았다고 하는 점입니다. 다니엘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다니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벨사살 왕이요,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라고 말했는데 이 말은 느부갓네살 왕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은 느부갓네살 왕의 친아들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느부갓네살과 벨사살은 친부친과 자녀의 관계가 아니라 조상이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너희 조상 중에 느부갓네살 왕이 있지 않느냐. 그는 절대 권력을 가지고 교만하게 행했다가 하나님이 치셔서 느부갓네살 왕은 칠 년 동안 미쳐 있었습니다. 그래서 들짐승처럼 살다가 돌아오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교훈이 분명히 있는데 그것을 다 경험했던 당신이 자기를 낮추지 않고 방자히 행했다가 이런 이 지금 이 모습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렇게 지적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교만한 자를 대적하고 물리친다고 했습니다. 하늘을 정리하는 이 시절에 인간의 교만, 지금 인간의 집단 지성이 지금 최고치에 올라가 있는 때가 아닙니까? 과학이나 의학도 최고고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팬데믹 때문에 한순간에 세계가 무너졌습니다. 이것은 뭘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인류가 겸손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동시에 우리 각자의 신앙도 하나님 앞에 겸손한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주의 일을 하게 되면 능숙하게 됩니다. 능숙한 다음엔 잘하기 때문에 덜 어렵습니다. 긴장도 덜합니다. 그러다가 교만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사역하는 주의 일꾼들이나 우리 모든 재직들이나 성도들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가 혹시 오랫동안 예수를 믿다가 능숙해지고 익숙해져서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는 않는가? 우리 자신을 늘 살피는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벨사살이 하나님 앞에 벌어지고 가볍다고 느껴진 것은 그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 다니엘서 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 벨사살 왕은 헛된 우상을 찬양하고 아, 왕의 호흡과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누렸던 부귀와 영화 누가 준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런데 그는 헛된 데 시간과 돈과 정성을 쏟으면서 하나님께는 소홀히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가 버림받은 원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지키시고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신 일이 얼마나 큰데 우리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지 못하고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을 추구하고 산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가벼운 죄는 아닐 것입니다. 포항에서 목회하던 어떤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그 교회에 하루에 거린들이 한 십여 명씩 왔다 갔다가 합니다. 근데 어느 날 그 거린 중에 한 사람이 십일조를 드린다고 봉투에다 넣고 목사님에게 드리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렇게 이야기하더랍니다. 아니 십일조를 드리려면 예배당에 나와서 드리라고. 그러면서 속으로 생각하기를 거린이 구걸이나 하지 말지 무슨 십일조를 하느냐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거린이 말하기를 내가 어릴 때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사고 때문에 다리를 그리고 그 국 장애가 돼서 일을 못하기 때문에 거린이 된 것이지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러면 주일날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내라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우리 거린들은 한 주간 또는 두 주간 열을 이렇게 씻지도 못하는데 그 더러운 모습으로 와서 냄새를 풍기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하는 겁니다. 아, 그렇게 말하고 이제 열심히 나와서 십일조 하다가 이 목사님이 일 년쯤 연락을 못 받은 겁니다. 그동안 어디 갔나 생각했는데 이 사람이 어느 날 다시 나타난 겁니다. 목사님, 저는 이제 거린이 아닙니다. 구두 닦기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면서 십일조를 내놓고 갔습니다.
그 목사님이 이제 서울로 임지를 옮겼는데 아, 포항에 볼 일이 있어서 다시 갔더니 그 교회에 그 걸인이 있더라는 겁니다. 이 걸인은 아, 다리를 저는 사람이었고 다리에 장애가 있었지만 다리가 있었기 때문에 구두를 신고 구두를 닦을 수 있었고, 그리고 구두 가게에서 아, 구두가게 주인이 되었다가 이제는 구두 대리점의 사장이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비천한 신분이었어도 인생을 주관하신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세를 가졌을 때 하나님이 그를 귀한 인생이 되게 했다라고 간증한 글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으로 찬양합니까? 또 누구를 바라봅니까? 우리 인생의 자랑거리는 오직 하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만 바라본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재산이나 자기 명예나 자기 신분이나 자기 경력이나 자기 직분에 대한 자랑을 갖고 이것을 찬양할 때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충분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 해를 정리하면서 내가 보니 너는 충분하다. Good enough faith, good enough belief. 너는 충분히 좋은 믿음이다. 이런 칭찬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간과 건강과 좋은 환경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사용해서 하나님 보실 때 칭찬과 존귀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부탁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한 해를 마감하면서 이제 저희가 구역 예배를 드립니다. 형편과 처지에 따라서 온라인으로 드리지만, 연합구역 예배 형식으로 드리지만, 저희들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말씀을 통해서 주신 교훈을 본받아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한 해를 마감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 앞에 섰을 때 너는 충분히 믿음이 있구나, 이렇게 칭찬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 장 헌금을 드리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이 예물이 생명 살리는 기적의 자본이 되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소망을 주는 귀한 헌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저들의 헌금이 모아져서 복음 세우기 교회를 돕습니다. 하나님, 이 일을 잘 감당해서 이 땅에 복음이 확장되어 나갈 수 있게 하시고 복음이 복음되며 저희 모두는 하나님의 의로운 도구로 사용되게 하옵소서. 가정과 심령 위에 하늘의 복이 넉넉히 임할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 소식을 잠시 알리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각 선교회별로 선교회 총회를 가져서 임원들을 구성해서 교회 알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삼 차 확산으로 인해서 일 부 예배를 제외하고 이 부와 삼 부 예배 시간에 실시간 스트리밍 예배를 드립니다. 사 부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오후 예배와 수요 기도회는 영상 예배, 구역 예배도 역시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겠습니다. 아, 교회 달력과 마스크와 성탄 캔디는 구역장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으로 세워져서 칭찬과 영광과 존귀함을 받기 원하는 성도들, 저들 가정과 삶 속에, 그리고 우리 교회와 그리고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위에 구역활동을 통해서 하나님 복음을 확장시키기 원하는 우리 모든 구역 식구들과 저들의 가정과 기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